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한준수입니다. 저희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더 좋아질 게 있었나 싶었는데 FabFilter Pro 큐 포가 나왔죠. 전 아직 구매하지 않고 데모를 하고 있는데요. 이미 나온 지 며칠이 돼서 많은 분들이 리뷰를 만들어주시고 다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다른 영상을 만들 일은 없었을 거라 생각이 들었는데, 저희 유튜브 최애 구독자이신 기현님께서 영상을 좀 만들어달라 하셔가지고 댓글 달아주셔서 제가 이렇게 바로 믹싱을 하다 말고 plugin을 받아서 데모를 실행시킨 뒤 키게 되었습니다. 새로 나온 기능들이 굉장히 많은데요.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그 기능은 바로 이전 버전에는 없었던 spectral 기능인데요. 이렇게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큐를 사용할 때 이런 shape을 만들 수, 만들 수가 있고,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이미 만들어 온 이 밴드를 가지고 우리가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dynamic 이큐는 저번 기능에도 있었죠. 제가 자주 사용한 기능 아니었는데 여기에 Make it Spectral 이라는 기능이 생겼어요. 이거를 어떻게 쓸 수 있고 어떤 식으로 활용하면 좋을지 한번 들어볼 건데요. 이번 예제를 위해서 잠깐 노래를 한번 우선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But each time I do, just the thought of you makes me stop before I begin. 'Cause I've got you under my skin.
자, 나쁘지 않은 보컬인데요. 세 가지 부분이 들려요. 그러니까 아래쪽에 있는 저역대의 booming이 두 군데가 들리고요. 그리고 처음에 좀 세게 부를 때 high 쪽에서도 약간 좀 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. 그런 것들은 우리가 뭐 comp를 쓸 수 있고 일반적으로 전반적인 이큐를 쓸 수도 있겠죠. 뭐 예를 들어서 저역대 booming이 많다 그러면 새로 나온 기능을 <laughs> 한번 써볼까요? 저역대 booming이 많다 그러면 저역대 booming을 살짝 깎아주면서 high도 약간 깎아주면서 이렇게 high 좀 올려주고 뭐 이렇게 그려줄 수 있는 재밌는 기능들이 많이 생겼는데, 이런 거 말고 spectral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크게 두 가지를 보고 있기 때문에 아래과 위쪽을 multiband 쪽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기 쉽도록 일단 보컬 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이백 쪽이 하나 있는 것 같고, 그리고 하나는 한 삼 케이 정도 하나 있는 것 같은데 한번 자, 다시 한번 솔로해서 들어볼게요.
But each time I do, just the thought of you makes me stop before I begin. 'Cause I've got you.
음, cause I 할 때도 그리고 아래쪽에 여러 가지가 들리는 것들이 있죠. 그래서 그러면 이제 이 친구들을 spectral로 바꿔서 친구 아래쪽은 살짝 사실 좀 심하거든요. 제가 원래는 이 믹스를 이미 예전에 끝난 믹스이긴 한데 이 믹스를 할 때는 제가 아랫부분을 이큐로 잡았었어요. 근데 이거는 일단 spectral로 해볼 건데 위에는 그렇게 심하지 않아요. 약간 약간 multiband 같은 느낌으로 가져가고 아래쪽에는 좀 심하니까 좀 많이 한번 가져가 볼게요. 이렇게 해서 놓고, 야, FabFilter야, 좀 이상한 거 있으면 네가 좀 잡아줘, 약간 이런 느낌이죠.
But each time I do, just the thought of you makes me stop before I begin. 'Cause I've got you.
오케이, 나쁘지 않았어요. Frequency가 제가 약간 잘못 잡은 거 빼고는. 그런데 웃긴 거는 아래쪽에 이 친구 왜 안 잡지? Cause I 할 때 여기는 좀 안 잡았거든요. 그래서 이 친구를 조금 공격적으로 잡아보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
But each time I do, just the thought of you makes me stop before I begin. 'Cause I've got you under my skin.
Wow. 여러분, 아, FabFilter한테 저한테 아무것도 주지 않았는데요. 제가 wow라는 멋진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. 원래 어떻는지 한번 들어볼게요.
But each time I do, just the thought of you makes me stop before I begin. 'Cause I've got you under my skin. But each time I do, just the thought of you makes me stop before I begin. 'Cause I've got you under my skin.
지금 굉장히 잘 잡고 있어요. 위에는 사실 조금 제가 원하는 만큼 많이 잡고 있지는 않는데, 그렇게 많이 잡은 거 원하는 거지도 않긴 했지만 지금 상당히 많이 되게 자연스럽게 잡고 있죠. 이큐를 한 거를 가지고 전체 믹스를 해서 한번 들어보고 그 다음 끄고 한번 들어볼게요. 레벨이 좀 많이 손실이 됐기 때문에 영 점 오 디비 정도, 한 영 점 칠오 디비 정도 올려주고요. Makeup gain으로 보상을 좀 해주고요. 비교하고 있으니까 이큐 걸고 듣고 끄고 들어볼게요.
But each time I do, just the thought of you makes me stop before I begin. 'Cause I've got you under my skin. But each time I do, just the thought of you makes me stop before I begin. 'Cause I've got you under my skin.
안 되겠어. 있어야 되겠죠? 있는 게 훨씬 나아요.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걸 만약에 정말 이거 가지고 믹싱을 한다면은 이 정도는 살짝 그래도 그냥 이큐로 한번 잡아주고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모양으로 가져갈 것 같은데 마지막 한 번만 더 들어볼까요? 믹싱 하다 보니까 high도 좀 있으면 좋을 것 같고, 야, 이렇게.
But each time I do, just the thought of you makes me stop before I begin. 'Cause I've got you Under my skin.
와우, 엄청나죠? 그리고 이거 기능 말고 두 번째로 제가 진짜 마음에 드는 기능이 뭐냐면은 지금 이렇게 믹싱을 하고 있는데 어? 저번에 우리가 다른 강좌 제가 보여드렸었는데 트럼펫이랑 트럼본의 high가 좀 많이 부족해요. 근데 여기서 다른 걸 갈 필요 없이 딱 누르면은 미리 설치해놨다고 가정을 하고 이렇게 가서 와우, 색소폰, 그렇죠? 그리고 트럼본 같은 경우도 이렇게 살짝 high 좀 올려주고요. 이렇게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딱 아름답게 그려지진 않는데 제가 와, 스크롤 하면 되는구나. 이렇게 좀 올려주고 트럼펫도 살짝 올려줄게요. 자, 그런데 다 좋은데 자, 이렇게 하고 믹스 bus도 그냥 한 김에 살짝 high를 조금 올려줘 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이렇게 하고 전체 믹싱을 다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But each time I do, just the thought of you makes me stop before I begin. 'Cause I've got you under.
와우, 엄청납니다. 근데 지금 베이스 같은 경우가 살짝 여기 아래쪽이 어, 좀 지저분해. Spectral로 한번 깎아볼까요?
But each time I do, just the thought of you makes me stop before I begin. 'Cause I've got you under my skin.
와우, 믹싱이 어, 재밌어요. 재밌게 <laughs> 믹싱을 할 수 있는. 어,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게 제가 아까 트럼펫 같은 경우에 가가지고 여기 하이 올렸는데 여기서 제가 다른 거 보여드릴 게 뭐 보여드리고 싶었냐면은 지금 새로 나온 기능 중에 원래는 이제 이큐가 굉장히 깨끗한 이큐잖아요. 근데 아래쪽에 이게 transformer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는 이 친구에서 약간 엣지를 줄 수 있는 harmonic distortion 줄 수 있는 이 기능들을 있는 거를 제가 알고 이걸 데모를 여러분들 지금 보여드리려고 사실 제가 이거 다운로드 받은 지 한 오 분도 안 됐거든요. 그래서 여기 가가지고 올린 다음에 어 이거 엣지감 있으면 좋겠네요 하고 제가 이제 그 harmonic distortion을 키려고 했는데 어디서 키는지 모르겠네. <laughs> 이 상태로는 킬 수가 없는 건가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 있어요. 그게 조금 아쉽네요. 여기서 제가 harmonic distortion을 킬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이렇게 지금 제가 만약에 키고 싶다면은 이 트럼펫 트랙으로 가서 여기서 키는 것밖에 방법이 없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해보는데요. 그게 조금 아쉬워요. 만약에 제가 틀린 거라면 여러분들이 댓글로 알려주시고요. 지금 방금 또 베이스 같은 경우를 여기를 약간 저역대가 약간 좀 둥둥거리는 게 좀 마음에 안 들었는데 가가지고 버튼 눌러가지고 spectral 모드로 한 다음에 좀 잡아주는 거는 multiband처럼 쓰는 내용인데 좋네요. 저는 아마 이 영, 영상을 지금 끄고 바로 업그레이드를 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여러분 자, 그래서 어쨌든 이번 영상에서는 되게 간단하게 Spectral 이큐를 좀 알아보고 그리고 이 이큐 deck 모드를 알아봤는데요. 뭐 나머지 기능, 추가된 기능 더 있긴 하지만 그런 거는 다른 분들도 많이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거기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저의 평가는 FabFilter Pro 큐 쓰리에서 더 좋아질 게 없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이큐의 <laughs> 완성을 찍지 않았나. 이 이상 이큐에 바랄 게 뭐가 더 있을까? 이거 하나면 끝나는 것 같네요. 너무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해요. 안녕.